12월 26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208장, 찬송가 208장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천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위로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아멘.
하나님께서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베드로후서 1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베드로후서 1장 1절에서 11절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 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은혜의 절기, 성탄의 절기, 대림절을 지나 주님의 오심을, 아기 예수의 오심을 기뻐하며 주님 앞에 경배하며 나아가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오심으로 말미암아 어둡던 이 세상에 빛을 비추시고 우리 가운데 생명의 빛을, 또 은혜의 문을 열게 하여 주셨습니다. 성령 하나님, 이 시간 저희들 믿음의 눈을 들어서 그 아기 예수의 오심으로 말미암아, 그리고 다시 오실 그 주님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열어주신 놀라운 그 은혜의 문이 활짝활짝 우리의 삶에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의 그 놀라우신 역사가 오늘 이 새벽에도 오늘 주님을 바라보는 우리의 모든 심령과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 가운데 넘치도록 풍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주님, 이 새벽 또 예배를 위하여 또 새벽 기도를 위하여 함께 섬기시는 귀한 손길들 위에도 하나님께서 놀라운 복과 은혜로 가득 채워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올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성탄절을 은혜 가운데 보내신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보낸 이 성탄절, 이 아기 예수의 오심은 세상 나라의 질서인 힘과 권력이 아니라 사랑에 의해서 통치되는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선물로 가져다 주었습니다. 산타클로스 할아버지에게서 받았던 선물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크나큰 선물을 우리는 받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흘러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믿음을 부여받은 2세기 초기에 교회가 있습니다.
이 주님의 몸된 교회는 처음 몇 세기 동안에 교회에 염려를 끼쳤던 이단 교설인 영지주의, 이 영지주의라고 하는 사조가 그 2세기 초기 교회 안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영지주의의 사조를 가르치고 있었던, 영지주의의 사조를 가르쳤던 이 거짓 교사들은 자유를 대단히 강조하였습니다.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진정으로 자유하게 된 자들이라고 그들은 가르쳤습니다. 세상의 속박과 세상의 굴레로부터 자유케 되었다라고 그들은 가르쳤던 것입니다. 이 사실, 세상의 굴레와 속박으로부터 우리는 더 이상 얽매이지 않아도 된다, 우리는 자유롭게 되었다라고 하는 이 사실이 얼마나 달콤하고 또 얼마나 매혹적인 그런 가르침인지 모르겠습니다. 이와 같은 당시 극단적인 자유를 강조했던 이 영지주의의 가르침, 그들의 가르침의 결과는 어떠하였느냐 하면 방종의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들의 삶에 이 거짓 교사들, 이 영지주의의 가르침을 따라서 살아가던 사람들의 그 삶의 열매를 보면 어떠했느냐 하면 방종으로 나타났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도덕적이고 또 사회의 질서를 어그러뜨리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오늘날 기쁜 소식 선교회의 박옥수 목사의 가르침도 이와 비슷한, 이와 유사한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당시 2세기 초기에 이 교회의 문제, 또 교회 안에 들어왔던 그 위기 앞에서 오늘 베드로 후서를 쓰고 있는, 그리고 그것을 기록한 이 저자는 펜을 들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도 이 사도 베드로의 가르침을 잘 이어받은 제자로서 추정되는 이 저자는 이 편지의 저자가 사도 베드로로 그렇게 읽혀지기를 원했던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당시 고대에는, 이 당시 고대이죠. 예, 고대에는 어떤 저자가 어떤 중요한 인물의 이름으로 자기의 관심사를 제시하는 것, 그러한 일들이 흔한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 역시도 이러한 이러한 일들을 두고서 위조가 아니라 그것은 잘못된 것이라고 여겼던 것이 아니라 하나의 중요한 그러한 전통과 그러한 권위를 이어받는 것으로 그렇게 여겼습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베드로후서의 저자 누구인지 분명하게 알 수는 없지만, 이 익명의 저자이지만 이 베드로후서의 저자는 거짓 교훈에 빠져 있던 교회의 각성을 위해서 이 베드로 사도의 권위를 그리고 그의 이름을 사용합니다. 그의 이름을 가져와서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증인이었던 초기 교회 시대, 이 초기 교회 시대의 이 사도라고 하는 이들의 위치, 많은 사도들이 있었죠. 그런데 그 많은 사도들, 12사도들 가운데에 특별히 베드로 사도의 이름을 빌려왔습니다. 그런데 우린 여기서 이러한 사실을 알게 됩니다. 사도들이 얼마나 초기 교회에 있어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했는지를 엿볼 수 있게 됩니다. 베드로 사도의 권위를 사용하면서 오늘 말씀의 저자는 1절 말씀에서 편지의 수신자들을 가리켜서 이렇게 명명하고 있습니다. 사도인 우리와 함께 믿음을 받은 자들이라고 분명하게 명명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정체성을 다시금 분명하게 세워주고 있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믿음은 사도인 우리와 베드로를 포함한 이 사도들과 함께 연결되어 있는 그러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저자는 분명하게 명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기초가 바로 사도들과 연결되어 있고, 더 나아가서 사도들이 경험하고 목격했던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로 연결되어 있는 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이고 여러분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 사실을 분명하게 편지 서두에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거짓 가르침을 가져오고 있는, 거짓 가르침을 전해주고 있는 이 영지주의 교사들의 그 가르침이 아니라 사도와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 잇닿아 있는 것, 연결되어 있는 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이며 또 여러분의 믿음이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일깨워 주고자 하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거짓 교사들에 대한 경계, 이와 같은 오늘 저자의 경계는 이어지는 2절 말씀에서도 발견하게 됩니다. 2절에 인사말이 등장하게 되는데 거기에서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라는 그러한 인사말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인사말은 우리가 신약성경 서신서들 가운데에서 공통적으로 발견하게 되는 인사말이죠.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라는 인사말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인사말의 앞에, 오늘 인사말 앞쪽에 덧붙여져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네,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라는 문구가 덧붙여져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 것이겠습니까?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을 아는 것, 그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참으로 중요하다라는 것 사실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거짓 교사들은 다른 지식을 전해주었습니다. 영적인 지식을 전해주었습니다. 그런데 그와 같은 거짓된 가르침이 아니라 바로 성삼위 하나님, 그 하나님에 대한 그러한 영적인 지식이 필요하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아는 지식이 올바른 지식이 된다라는 사실을 계속해서 편지의 서두에 일깨워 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강조는 3절 말씀에서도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이러한 사실은 8절 말씀에서도 분명하게 볼 수 있는데요. 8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독교의 정통 교리 그리고 기독교의 그 정통 가르침의 중요성을 분명하게 일깨워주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사실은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 중요성을 갖습니다. 시대는 2000년에 가까운 그런 시간이 흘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기독교의 가르침 그리고 우리 교회의 중요한 교리의 그 가르침을 교묘하게 뒤바꾸려고 하고 또 그것을 위협하려고 하는 그러한 일들, 그러한 가르침들이 오늘날 우리 교회 안에도 분명하게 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말씀은 영지주의의 이단 교사를 가르치는 거짓 교사들의 또한 방종에 대해서 경계해야 할 것을 말씀하며 또 올바른 덕목을 함양하기를 더욱 힘써야 한다는 사실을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그러한 사실이 5절 이하의 말씀에서 아주 잘 나타나 있습니다. 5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독교의 가르침, 우리가 믿고 있는 교회의 정통 교리는 결코 자신의 만족에만 머물러 있지 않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이러한 가르침에서, 이러한 말씀에서 분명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 사회와 그리고 이웃에 대한 덕을 끼치는 것, 그것이 기독교에 있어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가르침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교회가 욕을 먹고 있는 오늘날의 현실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이 세상의 가르침이 교회와 기독교의 가르침보다 더 위에 있을 수 없습니다. 교회의 가르침이 더 위에 있다고 세상의 가르침을 배타적으로 우리가 여겨서는 안 되겠지만, 이 세상의 가르침이 더 위에 있고 그리고 교회의 가르침은 아주 캐캐묵은 그러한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 또한 우리가 경계해야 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게 됩니다. 올바른 진리의 터 위에 서서 그리고 그 진리로 이 세상과 그리고 우리 주변과 이웃들을 이롭게 하고 그리고 그들을 섬기며 그들을 이롭게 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의 일원으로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영향력을 이 땅 가운데 오늘도 이 시대 가운데에 분명하게 드러내는 그러한 장석의 성도님들이 되실 수 있기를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날에도 교회를 위협하고 오늘 베드로 후서의 편지의 수신자들인 2세기 초기의 교회들의 상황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의 교회도 이와 같은 세상의 많은 여러 가지의 가르침들이, 이 세상의 것들이 오늘날 교회를 위협하고 또 교회 가운데 신앙생활하고 있는 오늘 우리들의 삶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들로 이 세상의 가르침을 무분별하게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게 하여 주시고 깨어서 분별하며 또한 비판적으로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주님 저희에게 분별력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 교회들에게 주시는 성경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정통 교리와 또 기독교의 귀한 가르침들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그로 인하여 우리의 믿음, 올바른 믿음의 터 위에 서서 이 세상을 비추고 그리고 이 세상이 썩지 아니하도록 그렇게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는 우리 장석의 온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성탄의 절기를 보내고 주님의 오심을 또한 더욱 우리 안에 간절히 사모하고 더욱 재림하실 주님을 앙망하는 그러한 믿음의 계절을 보내게 하여 주셔서 주님, 우리들의 삶이 그리고 우리들의 이 땅에서 살아가는 모든 삶의 걸음들이 주님의 그 거룩하신 향기를 온전히 드러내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드러내는 아름다운 향기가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어려움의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장석의 온 성도들을 주님께서 진리의 빛을 비추어 주셔서 이 어려움의 때에 하나님 주시는 그 힘과 하늘의 그 진리 터 위에 서서 승리하며 용기와 지혜를 덧입으며 나아가는 우리 복된 장석의 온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원로 목사님 건강을 지켜주옵시고 또한 담임 목사의 청빙을 위하여 진행 중인 모든 과정과 우리 청빙위원분들 한 분 한 분에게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 추위를 보내는 우리 온 장석의 성도들의 건강을 또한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